이번에 어디 쪽 이쪽인가?
준비, 준비하 세컨 볼 준비. 세컨 볼 준비, 미들. 내려가야 돼, 윤우 빨리 내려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 또. 깜짝이야.
안에서만 제만
세트만.
아, 집중하자, 안도. 이제 준비하고. 해야 돼, 해야 돼.
오, 나이스. 괜찮아.
아니네. 오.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나이스. 뭐야?
어, 들어왔어.
들어간 거야?
잡았는데 못
체크해봐, 주원아. 이제 괜찮은지 봐봐. 괜찮아? 자, 올려야지, 윤우 준비해야지. 윤우 준비해야지.
어.
누구랑 부닥친 거야? 아니야? 저 사람 뭐야?
왜 아무도 안 움직여.
아니, 안 움직이는 거야?
볼.
괴물이야. 저기까지 나와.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지금 이러다가 한국사람 아니야?
다 벌려 나가 있으라니까.
그 여유 있어. 아니야, 서비스가 벌려놔야 돼. 그 냄새는 안 나잖아.
이제야 나와 있어.
아,
나이스. 우비.
아, 너무 아. 그치, 이거 있어. 아이고, 그렇지. 오, 나이스. 오.
얘네가
시간도 주지도 않지. 시간도.
윤우야, 뒤에 봐라, 뒤에.
나이스. 아우, 너무 길다.
전혀 말을 못해.
벌려 벌려 나가, 윤우 나가.
나이스 패스! 아! 아, 건들면 되는데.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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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공 찼잖아. 어드밴티지 주는 거 아니야?
알았어, 못 잡, 못 잡, 못 잡, 못 잡. 못 잡. 어, 잡았네? 잡았네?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나와야 돼, 밀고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좋아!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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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어, 왔다, 왔다. 에이, 뭐야.
예준아, 사이드 봐, 예준아, 사이드 일단 봐줘.
안 돼. 안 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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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아, 문제 또 파울이다.
뛰어, 뛰어!
아.
아, 정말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자꾸.
아. 아, 미안.
아.
안 돼, 안 돼.
근데 각이 별로 없어.
우빈아, 너 왜 거기만 있냐?
오! 오!
어, 진짜.
와, 잘 찬다, 근데.
다른 사람 들어갔다.
오.
오. 와, 놀래라. 집중, 집중!
우빈아, 볼 봐.
집중!
아니, 수비 안 하냐, 우리. 아.
나이스.
우빈아, 가운데로 들어가고 쟤 윤재 나오라 그래. 윤재 나와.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자. 네.
우빈!
아니, 왜 또 거기 보고 있어.
우빈! 볼 봐, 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무도 없다!
해!
오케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집중! 아이. 이모 업어줄까? 어? 승아야? 이랑. 와! 아, 진짜 저렇게까지 보냐고. 야, 이씨.
승현 나이스.
누차, 누차, 주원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깝다.
사이즈 안 나왔나?
근데 저런 거는 약간 이렇게 좀 띄워줘야 되는데.
가만
주원 앞에, 주원 앞에, 주원 앞에, 우빈 뒤에. 안으로 승호야, 안으로, 안으로 가야지, 안으로 가야지, 빨리 뛰어가야지. 승호야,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가자.
네.
가자, 뛰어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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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해!
아.
화이팅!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패스. 뛰어. 왜 안 뛰어?
아준아, 또 왜 일로 와? 예준이 줘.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윤우야, 팔 내리고 안으로 들어와. 아니, 우빈이가 나오고 주원.
저.
Nice. Nice, nice.
지금 긴장했어 지금 완전.
오케이.
그렇지, 가자.
Nice.
가자, 가자. 여기, 여기. 가자, 동근아.
Nice.
가자, 가자.
예준 뒤에 커버.
한 2분 남았어.
너 어디가 있어 지금 뒤로 와야지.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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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길어, 길어. 오케이.
올려.
패스.
야!
다시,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어디다 차. 왔다. 좋다, 좋다. 오. 아.
아쉽다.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아유.
내려가, 내려가.
아, 코너킥 위험한데.
아,
위험한데요.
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와, 나이스.
나와. 사이드 누구야?
아직 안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킥이야, 아니야?
한 골도 못 차.
안으로 좁혀, 안으로 좁혀, 좁혀, 좁혀.
아유.
나이스!
어우, 진짜, 어우. 가, 가, 가.
좋다!
그렇지. 올라가, 빨리빨리 가.
야, 우리, 야, 3대5다, 3대5.
아.
어디까지.
아이고.
다 했어.
안 돼. 수비, 수비.
화이팅!
나이스!
해, 해! 가자! 이래도. 뭐 해줘, 뭐 해줘, 뭐 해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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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해.
울려?
아, 진짜. 몇 분 남았어?
아니야, 달리다 그런 거야. 달리다 그런 거야. 달리다 그런 거잖아.
아니, 키가 너무 커서 그래.
그래, 달리다 그런 거야.
아니, 팔이 길어서 그래. 팔이 길어서.
달리다 그런 거야. 달리다가. 때린 거 아니야. 때린 거 아니야.
볼 봐, 볼 봐, 볼, 볼, 볼.
파이팅! 집중해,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같이 해, 둘이 같이 해야 돼, 혜준아.
어.
하준이가 봐봐, 이거 오지 말라고. 나와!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아니, 하준아! 하준아, 여기까지 오면 안 된다고!
10번만 참아.
어떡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나랑 친해져야겠어.
아.
그래야지 내가 업어주고 안아주고 할 수 있어.
아.
나 찡찡거리고.
얼마 안 남았어.
이모라고.
얼마 안 남았어, 집중해!
응? 이모 안아줄까? 아, 이제 좀 마음이 좀.
나이스. 나이스! 반대, 반대.
슛!
아.
왜 안 느껴?
집중, 집중!
파이팅!
승우야, 뒤로 가야 된다니까. 여기 길 의미 없어. 봐봐.
짧다, 짧다.
요즘!
차.
안으로, 안으로.
가자.
수고!
왔다!
야, 왔어! 다시 왔어!
아!
손끝에 닿았다, 손끝에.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마지막!
승호야, 거기 앞에 윤우 앞에 봐야지.
왜?
아, 내려와, 내려와.
핸들이, 핸들.
1분, 1분. 1분, 1분.
없어, 없어, 없어.
잘 잡고.
뛰어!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승호 거야, 승호 거야, 승호 거야. 윤우야, 안으로 들어와야 돼. 윤우!
오케이.
너 들어와, 들어와.
골키퍼, 오케이.
잡아도 돼.
오, 깜짝 놀랐어.
아니, 우빈이랑 제 위치 뭐야 지금? 아, 성우빈!
어, 안 돼, 안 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떡하.
아유. 아니, 버려, 버려, 버려.
아니, 우빈이랑 주원이랑 위치 뭐야?
왜 안 끝나?
뒤에 봐, 뒤에 봐. 동민아 내려가, 동민이도 내려가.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동민이도 내려가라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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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라고, 마지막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 침착해.
운동 가고 지금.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